아니, 아는 대로 아무거나 주세요. 가라지 하나 주세요. 가라지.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가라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이렇게 날 울리고 가면 발걸음 꽤나 가볍겠다. 이렇게 날 버리고 가면 마음 꽤나 편하겠다. 너 괴롭고 나 괴로운 것을 왜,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괴로운 것을 넌, 넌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가라지 누가 너를 잡을 줄을 알고. 너 괴롭고 나 괴로운 것을 왜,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괴로운 것을 넌, 넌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가지. 누가 너를 잡을 줄을 알고. 자, 음, 멀뚱멀뚱 나만 쳐다보고 진짜 죽겠네. 뭐 동물원 원생이도 아니고. 바보 같은 남자 하나 할까요? 아직 그 노래 아세요 혹시? 음, 잘 물어봐야 되네. 왜냐 모르는 노래 맞았다가 돌멩이 맞아 뒤지거든. 그러니까 잘 물어봐야 돼. 바보 같은 남자 하나 하고 이 각설이 타령 바로 넘어갈게요. 준비됐으면 갑시다. 차렷! 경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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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우렁차던 당신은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수놓았던 사랑의 불꽃 활짝 펴던 여자의 가슴은 새까맣게 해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우렁차던 당신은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수놓았던 사랑의 불꽃 활짝 열면 될 것을 내 사랑해 해놓다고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갑시다. 우리 각설이 타령 넘어가세. 여보. 아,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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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각설이 품바 타령 들어가요. 각설이 품바 타령 들어간다. 여자 뭐 품바가 들어간다. 일자나 한자나 둘 돌아보니 일월이라 어금마에 죽으면 죽었지 모르겠네. 둘에 이자나 둘 돌아보니 일월이라 조카이라 너를 찾아서 따라간다. 삼자나 한자나 둘 돌아보니 삼월이라 삼일날에 개미 한 쌍이 날아든다. 넷째 사자나 둘 돌아보니 사월이라 조팔날 군청님이 오셨구려. 다섯째 오자나 둘 돌아보니 오월이라 오일날에 여섯 송가지 한데 모여 춘천머리가 좋으시고 시거려 시거려 잘한다. 품바이성이가 잘 좋아해. 여섯째 유자나 둘 돌아보니 유월이라 유일날에 누가 좋아 좋으시고 칠자나 팔자나 둘 돌아보니 팔월이라 한가운데 보름달이 밝혔구나. 구자나 한자나 둘 돌아보니 구월이라 구일날에 누가 좋아 좋으시고 남아내 남아내 쥐가 한 쌍이 남았구나. 시시댕기 가는 길에 천년리월.
형님을 만나주려 품바가 잘 돌았다. 품바가 품바가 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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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하라 밝은 나라 집에 계신 놀던 나라 저기 저기 저 말 속에 예수나무 만졌으니 큰 도끼로 찍어내요. 큰 도끼로 떨어졌나 조마상가 집을 짓고 우리 여러분들 모셔다가 천년만년 잘 놀아와 했더니 모두가 잘 거리네 이래리네. 일단 따라 들고 보니 일전에 계신 우리 부모 손에 내지만 피단다 손에 따라 들고 보니 기부시간 너무 많이 죽으면 죽었지 돌이켰나. 천년한 따라 들고 보니 삼팔절에 가로막혀 춤을 추다 낡은데 천년 따라 들고 보자 사주팔자가 이것다요. 산소리 신세가 왜 말이요. 모자라 한 자나 들고 보니 우리 양과 계신님이 만나보기 그리웠고 육잔 자나 들고 보니 육남달도 이래저리 노노리 신세가 왜 말인가. 술잔 한 자나 들고 보니 시도난장 얻어보려 누구에게나 보낼 거야. 산잔 자나 들고 보니 산잔에 나오면 님을 만나 무슨 소리 활짝 열려주라. 술잔 한 자나 들고 보니 붉은 절망 이 생각이 오늘도 눈물 나요. 술잔 한 자나 들고 보려 시도난장 얻어보려 누구에게나 보내가라. 어머니 어머니 신세살이가 고달프어 누구에게 못 달려가라 기수여름 좋은 날 저기고 봅니다. 좋은 날 저기가 국민 여러분, 달려가라 여러분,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푸른 양대 모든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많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소중한 일을 다 챙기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 가정마다 안가시고요 가득하시라고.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 죽은 발언 하옵나니 지리산의 신령님전 하느님전에 예수님전 두 손 모아 서로 이미 저녁에 심정이가 빌어 빌어 비난이 다. 아이고 아이고 여보시오 시주님 내 니네 한 말씀 들어보소. 어떤 이는 팔자 좋아서로 고대 강실 집을 짓고 어떤 이는 사주던가 팔자던가 도돌이 신세 각설이 신세가 되었구려. 돈 나고 사람 났나 사람 나고 돈 났지 없다고 갈새 아들 마소. 여기 오신 여러분들도 기해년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라고 합니다. 가정에는 가정성불 하시었고 병고가 있거들라 병도액살 소멸하옵시고 사업전에는 사업성불, 영업전에는 영업성불 하시었고 가정 가정 명당 명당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이 웃으면서 사시라고 지리산의 천왕봉에 신령님 전에 빌고 빌고 하느님 전에 훈청 받으시어 부처님 전에 가피 받으시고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도 이 미천한 소생청 입으시고 웃으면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시라고 피난이 다. 그래서 이 쥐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집안에 우한 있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이 쥐소리를 좋아하지. 아니면 굿을 해봤던지. 예, 굿 해본 사람 손 들어보시죠. 딱 굿하게 생겼구만. 우리 엄마는 저 불, 저 딱 불교 신자네. 딱 불교 신자. <laughs> 부처님 창가 딱 불교 신자야. 아이고 어머니 잘해요. <laughs> 우리 올 한해 기해년 우리 꾼 라이브, 우리 꾼 공연단 우리 찌질이 단장님하고 우리 꽃순이 우리 품바님하고 우리 식구들 이렇게 함께 모여가지고 이렇게 새롭게 오늘 첫 출발했잖아요. 많은 올해 사랑 부탁드리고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단장님 손길 잡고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개, 기해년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로. 아이고, 이리 오셔. 이리 와. 아, 엄마, 아까 저기다 이리 오신 건 아니겠지? 엄마 저기다 여기 오셨어? 아, 나 헷갈려 그러네, 순간. 제가 이렇게 어떻게 받기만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자, 어디 보자. 음. 머리, 어, 어, 우리 엄마 지금 계시네. 어, 제가 그래도 우리 꾼 공연단은 어머니 이거 가시면서 마트에서 맛있는 거 사 드세요. 맛있는, 아유, 안 주셔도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원래 안 줘도 괜찮단 말이오. 그러면 도대체 몇 장을 더 주란 말이오. 아, 참말로 죽겠네. 그래서, 가만 있어봐. 우리 엄마 아까 받으셨고. 그래서, 어메, 오늘은 얼마 없네. 다 우리 엄마들 갔는가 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버지 용돈 하시오. 응. 어, 가서 이제 비아그라 하나 사 드시던지 어쩌던지. 아이고, 무슨 주셔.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아버지, 제가 드려야 될 판에 이런 거를 주셔요. 아, 닮았네, 닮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르신. 감사합니다. 어디 보자. 아이고, 아버지 마스크 이렇게 내려보시오. 아, 내려봐. 아직 건강하구만. 짱짱하게 생겼구만. 우리 아빠는 고장 나버렸구만. 자, 아버지 가시면서 맛있는 거 사드세요. 음. 생각 있는 분들은 돌려줄 거고, 생각이 없는 사람은 그냥 가져갈 거고 그러죠. 어머, 씨. 오호호호, 오호, 많이 들어왔네. 많이 들어왔네. 가만 있어. 이거 내가 또 뭘 할 게 있어. 가만 있어. 어. 가만 있어 보시오. 에? 가만 있어봐. 잘해야 돼, 이것도. 왜냐면 공연하다 빠지거든. 빠지면. 자, 제롭게 생기신, 에, 우리 오라버니 제롭게 생겼구만. 자, 집에 가난하게 생겼어. 너 받아. 아니, 받으란 말이오. 받는다고 눈치 없이 또, 또 올라가서 받고 있네. 참말로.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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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응, 응. 엄마, 씨, 이제 주라게 막 다 주라 하네, 이제, 이제. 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따가 이제 이만 원씩 보태갖고 주면 되네. 응. <laughs> 여러 가지로 아주 하네, 여러 가지로 해. 노래 하나 주세요, 단장님. 노래 하나 주세요. 응. 시간 얼마나 됐어요? 우리 단장님 나와야 되니까. 두 시 반. 응. 노래 하나 하고, 가만 있어봐. 이렇게 물이 좋을 때는 하나 팔까? 그제? 그냥 안 사고 그만이잖아. 지금 우리 빨래 비누가 일곱 개밖에 안 남았어요. 태반 비누하고 몇 개 안 남았네. 그러니까 그거 오늘 떨어버려야지. 그제? 예, 사람 제일 많을 때 갖고 와. 응.
이 보시면 행주비누 다 아시죠? 이거 하얀색 양말, 그리고 우리 아빠들 똥기저귀 여기 팬티에 똥 묻었지라. 그 똥기저귀 잘 빨리고, 와이셔츠 그 고춧가루 국물, 우리 엄마 아빠들 세탁기 돌리기 힘드시잖아요. 이걸로 여기가 세 개가 들었어요. 세 개가 들었는데 이게 때끄죽머리 기가 막히게 잘 지는 거네. 우리 내일까지 하니까 오늘 저녁에 가보시고 안 지거들라 갖고 오세요. 우리 열 배로 물어드릴게. 그 정도로 자신 있는 게 이 빨래표를 세 개 얼마? 만 원. 이거 태반비누 돼지 콜라겐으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여기 주근깨, 기미, 막 각질 같은 거 많잖아요. 이걸로 세 개, 이것도 세 개 만 원인데 각질 같은 거 기가 막히게 잘 지고, 특히 우리 엄마들, 아빠들, 시골 분들은 보시면 막 비누로 머리를 감아보라. 그러면 엄마 안 돼. 이걸로 비, 머리를 감으세요. 이걸로. 그러면 머리 비듬도 없어지고 머리에서 윤기가 나네. 이거 몸 각질에도 좋고, 이양지사 우리 시내 가거나 도시에 가면 마트들이 많잖아요. 막 백화점도 많고, 거기에는 있는 사람들이 다 거기 입점을 하잖아. 근데 우리 각설이들은 중간 마진을 다 빼요. 그래서 만 원씩을 판매합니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이양지사 각설이 구경하시고 필요하시걸랑 다른 데 가서 사지 마시고 이왕이면 그래도 각설이들한테 고생한다 생각하고 하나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몇 개 없으니까 얼른 한 바퀴 돌고 우리 이제 단장님 모실게요. 갑시다.